안녕하세요. 월부에서 꾸준히 투자자로 성장하고 싶은 꾸해보입니다. 오늘은 열기 마지막 감동의 4강을 완강하고 후기를 정리하며 9월을 복귀해보는 시간을 가려보려 합니다. 첫째, 투자에서 좋은 타이밍이란 시기가 아닌 가격을 말합니다. 부동산에는 사이클이 있으니 시기를 잘 맞춰 투자해야 한다는 말은 얼핏 보면 당연한 이야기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 사이클 상에서의 시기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가치가 좋은 단지라고 할지라도 비싸게 시장 사이클로 인한 매매가 등락에 보유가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싸게 산다면 매매가 등락에도 큰 부담이 없고 오히려 소폭 상승을 기대할 수 있기에 보유가 쉽습니다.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가치가 있는 단지를 무엇보다 싸게 하는 것입니다. 둘째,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확신 그리고 실행력입니다. 자음과 모음님께서 4강에서 몇 시간 동안 내내 말씀하셨던 내용 중 수많은 인사이트를 관통하는 단 한 가지 핵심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지금 투자하기 좋은 시장이니 투자하세요 일 것입니다. 사실 알면서 행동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저 역시도 월부에 처음 왔을 때 계획은 많지만 실행력은 매우 나쁜 사람이었습니다. 투자 공부 자체에 빠져 실행이 아닌 공부의 감옥에 갇혔던 것이죠. 그래서 9월 한 달은 실행에 초점을 두고 움직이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열기 조장을 신청하였습니다. 그동안 언제나 조원이었던 저는 조장에 지원하며 먼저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조장 튜터링에 참여하고 조장 톡방을 통해 튜터님과 다른 조장님들과 의사소통하고 조톡방의 중요 내용을 공지하고 조원들의 페이스를 관리하며 생각보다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들어 지칠 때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투자에 진심으로 몰입할 수 있었던 환경은 투자에 대한 열정을 실행으로 바꾸는 간극을 없애는 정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조장 튜터링을 통해 다른 조장님들의 실행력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조원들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 알고 있는 내용도 더블 체크하고 강의 오픈날 되도록 완강하려 노력하고 열기 분임을 위해 해당 지역 입지 분석과 분임 루트 틀 짜며 임장을 준비하고 평일 저녁 회사 퇴근 후 매물 임장을 통해 투자자로서 현장의 온도를 조원부들에게 전달하려고 노력했던 그 수많은 노력들이 저를 한 걸음 더 투자자로 성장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리고 평일 저녁 퇴근 후 매물 임장을 실천하였습니다. 매물 임장을 20번 하지 않으면 앞마당이 아니다라는 샤샤 튜터님의 조언 아래 회사에서 짬내어 전임을 통해 매물 예약을 하고 퇴근 후 68시에 매물 임장을 다녔습니다. 비가 많이 왔던 날 기대하는 단지의 매물 임장 후 해당 단지에 대한 선호도가 후순위임을 확신했을 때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 유독 지치고 힘들었지만 매물 정리를 통해 비교평가할 수 있는 단지들이 한 개씩 늘어나는 걸 지켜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강의에서 인상 깊었던 내용 두 번째는 다시 한번 환경의 중요성을 깨달은 것입니다. 제가 성장하기 위해선 제가 스스로 정한 한계를 없애야 합니다. 그렇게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가장 첫 걸음은 두려움을 넘는 용기를 갖는 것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and 부자와 가까워지려 노력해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반드시 나의 시간과 돈을 자유자재로 부릴 수 있는 부자가 되고 싶기에 앞으로도 월부의 환경 안에서 오래도록 성장하며 동료들과 함께 한 걸음씩 나아가며 행복한 투자자로서 목표를 달성하고 싶습니다. 그러기에 지금 내가 필요한 건 어제의 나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나일 것입니다. 마지막 보너스 강의에서 꿈을 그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언젠가 그 꿈을 닮아가고 이루게 된다라는 말처럼 월부의 환경 안에서 꿈이 지워지더라도 몇 번이고 다시 수정하고 다시 그리며 결국은 꿈의 그림을 완성해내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나름 스스로 치열했던 9월 그리고 10월 연휴 많지만 중심 잡고 1호기 향해 더욱 더 매진해보겠습니다. 화잇!